네, 오늘은 복소해석학 2의 5장의 세 번째 시간인데 지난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책의 순서와 조금 달리 먼저 power series를 공부하고 나서 한참 뒤에 Taylor series, Laurent series 순서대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power series의 absolute convergence와 uniform convergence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power series를 공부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미적분학 시간에 배웠던 내용과 형태는 똑같습니다. 시그마 n은 0부터 무한대까지 an 곱하기 g 빼기 g0의 n승, 지금 an이나 g0은 상수고 변수는 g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series of complex function을 우리가 g0을 중심으로 하는 power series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시리즈를 전개해보면 이런 형태거든요. 첫 번째 항은 a0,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은 a1 곱하기 g 빼기 g0, 그 다음에는 a2 곱하기 g 빼기 g0의 제곱. 네, 이렇게 이제 무한히 더하는 infinite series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5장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문장 중에 하나가 사실은 다음 이 문장인데요. F가 analytic, 네, 우리가 1학기 때부터 계속 배워왔던 그 뜻입니다. 중심이 G0이고 반지름이 R인 이 디스크 안에 있는 모든 점에서 analytic, 미분 가능하면 이 F는 이 영역에서 power series representation, 멱급수 표현이 가능하다는 것이 이 5장의 가장 중요한 문장입니다. 이게 사실은 필요 충분 조건이라서요. 두 방향을 모두 설명해야 되는데 책에 있는 순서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책은 먼저 F가 analytic이면 멱급수 표현이 가능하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나중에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처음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이걸 먼저 공부하는 것이 조금 더 자연스럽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미적분학 시간 때부터 공부했던 이 power series가 analytic이다. 그걸 공부하고 사실 모든 analytic function은 power series representation이 가능하다. 이 순서대로 우리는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설명한 것처럼 infinite series of function을 공부하는데 이 remainder를 활용하면 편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remainder를 잠깐 복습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Sequence of function fn이 주어져 있을 때 s 대문자 n을 우리가 partial sum 이렇게 정의했었죠. 그래서 n은 1부터 여기를 우리가 대문자 n이라고 하지 않고 대문자 n 빼기 1로 많이 쓴다라고 했었어요. 그럴 때 이 SNG가 S로 이렇게 수렴하면, 즉 이 FNG의 infinite series 값이 SG라고 하면 이 전체 합에서 partial sum을 뺀 값을 우리가 rho ng라고 쓰고 이 값을 remainder라고 부르는 것이 타당할 것 같아요. 그래서 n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 이 SNG가 SG로 수렴하니까 이 rho ng는 0으로 수렴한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모든 g에 대해서 수렴하는 거죠. 그래서 이 series of function이 pointwise converge가 있고 uniformly converge가 있어요. 방금 설명했던 것이 사실은 pointwise converge이죠. 모든 g에 대해서 이 rho ng가 0으로 간다. 이걸 우리가 엡실론 델타 논법으로 이렇게 써보도록 하면 임의의 양수 엡실론에 대해서 어떤 자연수 n이 존재하는데 N이 이 자연수보다 크거나 같으면 rho ng의 절대값이 엡실론보다 작은 이 자연수를 선택할 수 있다. 그런데 이걸 선택하기 전에 g도 선택을 해야 되고 엡실론도 여기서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대문자 n, 이 자연수는 엡실론에도 의존하고 g에도 의존한다. 이게 이제 pointwise convergence였습니다. 그런데 이 pointwise converge 중에서 아주 좋은 경우 uniformly converge는 이 g에 상관없이 이 자연수를 선택할 수 있다. 그러면 uniformly converge라고 했어요. 그래서 임의의 양수 엡실론에 대해서 g에 상관없는 어떤 자연수를 선택을 할 수 있어서 모든 g 그리고 충분히 큰 n에 대해서 이 argument를 만족하는 이 자연수를 선택할 수 있다. 그러면 uniformly converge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이따 이제 증명을 해보겠지만 uniformly converge일 때는 이 자연수가 g에 의존하지 않도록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 그걸 포인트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강의에서는 두 개의 정리를 증명할 건데요. 먼저 power series의 absolute convergence, 절대 수렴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 5.3.1로 번호를 붙여봤어요. 이러한 power series가 예를 들어서 이 센터가 아닌 어떤 점 G1에서 수렴하면 이 상황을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 G0이 있고요. 센터가 아닌 점 다른 점에서 이 시리즈가 수렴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점을 G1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원을 이제 뭐 나중에 설명할게요. 그러면 일단은 요 점에서는 수렴하죠. G0을 대입하면. 그런데 요 점에서도 수렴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가정입니다. 그러면 요 시리즈는 G0에서 G1의 요 값을 우리가 R1이라고 했을 때 센터가 G0이고 반지름이 R1인 이런 원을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원이 이거죠. G 빼기 G0의 크기가 R1보다 작다. R1은 G1과 G0의 거리이죠. 이때 요 디스크 안에 있는 모든 점에서 이 시리즈가 절대 수렴한다는 것이 정리 5.3.1입니다. 일단 여기 경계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재밌죠. 어떤 수렴하는 점 하나를 찾으면 이 센터에서 그 수렴하는 점까지의 거리로 만드는 이 원에 있는 모든 점에서는 수렴한다. 그게 결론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사실은 absolute convergence는 그냥 convergence를 imply 하기 때문에 이 absolutely는 없어도 큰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absolutely convergent면 더 강한 결과를 우리가 얻은 것입니다. 자, 이걸 우리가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조건은 이거 하나밖에 없죠. G 대신에 G를 대입하면 이게 수렴한다. 그러니까 요 G에다가 G2를 대입한 값은 수렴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시그마 n은 0부터 무한대까지 an 곱하기 G1이에요. G가 아니고 G1 빼기 G0의 n승. 이 시리즈가 수렴한다는 것입니다. 이건 지금 G가 없기 때문에 이건 그냥 series of complex number예요. 이게 이제 수렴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수렴하는 시리즈의 각 항은 0으로 수렴하는 시퀀스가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수렴하는 시퀀스는 우리가 해석학 시간에 뭘 배웠냐면 Bounded sequence가 된다라고 우리가 배운 바가 있어요. 네, 여기에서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양수 m이 존재하는데 모든 n에 대해서 이 시퀀스가 m보다 작거나 같다. 네, 이게 지금 bounded 정의를 쓴 것입니다. 일단 요 조건을 하나 갖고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우리가 지금 보여야 될 것이 이 내부에서 절대 수렴을 보여야 되니까 이 내부의 한 점을 이렇게 선택을 해서 우리가 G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G 빼기 G0의 절대값이 R1보다 작다는 것은 이 G가 요 디스크 안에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R1은 아까 G1과 G0의 이 차이의 크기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조건이 일단 이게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요것의 절대 수렴을 증명을 해야 되니까 요거 절대값 한 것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 그래서 AN 곱하기 G 빼기 G0의 n승의 절대값. 네, 이걸 우리가 계산을 하고 싶은데 아까 지금 이 조건에서 보면 G 대신에 G1이 들어간 것은 우리가 컨트롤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걸 G1로 이렇게 바꾼 다음에 없는 걸 했으니까 분모에 G1 빼기 G0의 n승, 그 다음에 위에 있는 거 G 빼기 G0의 n승. 네, 이렇게 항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까 G1과 G0이 다르다라고 했으니까 이건 이제 0이 아니라서 네, 분모로 와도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앞에 항은 m으로 컨트롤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m보다 작거나 같다 이고요. 네, 요 값은 우리가 로라는 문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로는 이거 나누기 이건데요. 사실 요 값의 크기가 중요한데 앞에 그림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분자에 있는 것은 g 빼기 g0, 네, 요 길이에요. 그래서 지금 g 빼기 g0의 크기고요. 분모에 있는 것은 g1 빼기 g0이니까 네, 요 크기예요. 그런데 g가 요 내부에 있으니까 항상 요 값이 요 값보다는 strict하게 작습니다. 그래서 이 분자가 분모보다 작으니까 이 로 값은 항상 1보다 작은 양의 실수가 됩니다. 조심해야 될 것은 이 로는 지금 g에 의존하는 거죠. 그래서 아마 uniformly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 있는 부등식 지금 요거는 요것보다 작거나 같다인데 이 오른쪽을 생각을 해보면 n은 0부터 무한대까지 이 시리즈를 생각을 해보면 로가 1보다 작으니까 수렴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전체는 당연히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아마 미적분학 시간 때부터 배웠던 comparison theorem 우리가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더 큰 것의 합이 수렴하면 이 작은 것의 합도 수렴한다. 즉, 이 시리즈가 수렴한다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절대값 붙여서 더한 게 수렴하니까 절대값을 떼면 absolutely converge 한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미적분학 시간에도 배웠던 이 수렴 반경 radius of convergence라는 개념을 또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power series는 다음과 같이 세 가지의 경우가 있는데요. 한 점, 즉 이 센터에서만 수렴한다. 이게 이제 첫 번째 경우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점 이외의 한 점에서 또 수렴하게 되면 이걸 이제 가장 먼 점을 우리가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경우에는 조금 전에 공부했던 것처럼 이 길이를 우리가 R이라고 했을 때 이 센터가 G0이고 반지름이 R인 이 원 안에서는 절대 수렴하고 그다음에 이 밖에서는 발산하는 이러한 R이 존재한다. 이 경계는 사실은 우리가 미적분학에서도 그랬지만 경계에서는 수렴할 수도 있고 발산할 수도 있어요. 그건 case by case 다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러한 이제 그 수렴하는 점을 무한히 계속 나가도 계속 수렴하는 점을 잡을 수 있다. 즉 모든 복소 평면에 있는 점 G에 대해서 수렴한다. 네, 이럴 때는 이제 수렴 반경을 무한대라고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G 빼기 G0은 R, 네, 이 원을 이 내부가 아니라 이 경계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the circle of convergence, 네, 그렇게 이 시간에 부를 거고요. 그 다음에 저 대문자 R은 우리가 radius of convergence라고 그렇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R은 아마 0 그렇게 쓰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때는 우리가 R은 무한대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공부할 내용은 이 power series의 uniform convergence입니다. 가정은 이렇습니다. 이 power series가 앞서 공부한 circle of convergence가 이렇게 주어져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센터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radius of convergence를 R이라고 할 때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경계를 빼고 이 내부에서는 모두 다 절대 수렴한다는 것이 정리 5.3.1이었죠. 그런데 여기서 조건이 G1이라는 점은 이 내부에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점을 우리가 G1이라고 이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를 우리가 R1이라고 써보는 거죠. 그러면 앞에 정리 5.3.1에 의해서 이 내부에서는 절대 수렴하니까 이 G1이라는 점에서는 절대 수렴할 거예요. 그런데 지금 결론은 이러한 closed disk, 그러니까 중심이 G0이고 반지름이 R이 아니고 R1인 원을 그렸을 때 이 closed disk, 이번엔 경계를 포함합니다. 이 디스크 안에서는 절대 수렴하는 것을 넘어서서 uniformly convergent까지 된다는 것이 정리 5.3.2입니다. 그래서 밖에 circle of convergence 내부에서는 absolutely convergence 하는데요. 살짝 작은 원을 그려보면 이 안에서는 uniformly convergent 하다는 것이 정리 5.3.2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정리의 증명은 두 가지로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지금 책에 있는 증명법인데요. 그냥 uniformly convergence의 정의를 가지고 증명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지난 시간에 소개했던 바이어슈트라스 M 테스트를 활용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증명입니다. 일단 rho ng와 시그마 ng라는 것을 써보도록 할 건데 두 개 다 모두 다 사실은 remainder예요. Rho ng는 어떤 그 시리즈의 remainder냐면 an 곱하기 g 빼기 g0의 n승의 remainder예요. 여기 보면 이 m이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 실제로 이거 무한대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n 항부터 무한대까지니까 요건 이제 remainder of this series이죠. 그리고 시그마 n은 여기 지금 절대값 붙인 것만 다릅니다. N은 대문자 n부터 여기도 이제 m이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 이건 이제 무한대라고 생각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앞서 증명했던 정리 5.3.1에 의해서 이 G는 G1 이 점에서는 절대 수렴한다라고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시리즈에 G 대신에 G1을 대입을 해서 요거 절대값 취한 다음에 다 더해도 수렴합니다. 그래서 시그마 n은 0부터 무한대까지 AN, 여기 G가 아니라 G1입니다. 그리고 여기 절대값이 붙어 있어요. 네, 지금 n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이 전체 시리즈가 수렴하니까 앞서 설명한 것처럼 이 대문자 n을 무한대로 하게 되면 지금 요 시리즈죠. 요 remainder가 수렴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뭐 실제로는 0으로 수렴하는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을 엡실론 델타로 써보면 임의의 양수 엡실론에 대해서 지금 이것은 series of function이 아니라 series of complex number니까 그 포인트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어떤 자연수 n이 존재하는데 n이 충분히 크게 되면 시그마 ng1, 네, 이거죠. 이게 0으로 수렴하니까 이것의 절대값이 엡실론보다 작게 되는 이 자연수가 존재하는데 지금 여긴 g가 없어요. 네, 포인트 의존하지 않으니까 그냥 엡실론에만 의존하는 자연수 n 엡실론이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아주 중요한 점입니다. 우리가 uniformly convergence를 보이려고 하는 것은 지금 이 안에서 보이는 거잖아요. 즉 g 빼기 g0의 크기가 r1보다 작거나 같다. r1은 아까 g1과 g0의 거리이죠. 그리고 조금 전에 선택했던 이 n 엡실론보다 n이 더 크다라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an 곱하기 g 빼기 g0의 n승의 요 절대값은 지금 절대값의 성질에 의해서 an의 절대값 곱하기 g 빼기 g0의 절대값의 n승 이렇게 되는 것이고, 조금 전에 절대값 g 빼기 g0은 절대값 g1 빼기 g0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부등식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등식은 여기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g 대신에 g를 바꿔주면 이렇게 더 커지고요. 이거 다시 절대값을 안으로 넣어주면 an 곱하기 g1 빼기 g0의 n승의 절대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어디서 본 거냐면 여기에서 본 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rho n과 시그마 n의 관계를 우리가 구할 수 있는데요. rho n g의 절대값을 해보면 지금 이렇게 다 절대값을 이렇게 취해주는 거죠. 그런데 이때 triangle inequality를 생각하면 즉 절대값이 안으로 들어가주면 더 커지죠. 이렇게 되면 더 커지는데 요 값보다는 요 값이 더 크다라는 것을 우리가 증명했기 때문에 부등호를 한꺼번에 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항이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시그마 n의 g1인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n이 n 엡실론보다 크거나 같으면 요 값이 엡실론보다 작다라고 쓸 수 있었다고 했죠. 근데 사실 요 절대값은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시그마 n g1은 여기에 절대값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의미 아닌 실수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절대값은 의미가 없어요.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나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건 n이 n 엡실론보다 크거나 같으면 rho n g의 절대값이 엡실론보다 작게 되는 것을 설명할 수 있었고 이때 요 n 엡실론이 g에 의존하지 않은 수를 만든 거죠. 그래서 오늘 강의 초반에 아까 이걸 설명했었죠. 모든 g에 대해서 n이 g에 상관없는 어떤 n 엡실론보다 크거나 같을 때 요 argument를 만족하는 요 자연수를 찾을 수 있으면 uniformly converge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찾았죠. 그래서 책에는 이렇게 증명이 되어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항상 우리가 해석학을 공부할 때도 그랬지만 이 정의대로 공부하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공부해 봐야 돼요. 이 철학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두 번째 증명은 책에는 없습니다만 사실 이건 바이어슈트라스 M test를 활용하면 훨씬 쉽습니다. 바이어슈트라스 M test는 FNG의 절대값보다 더 크거나 같은 이 양수를 우리가 선택을 하는데 이 MN의 시리즈가 수렴하게 되면 이 series of function이 uniformly converge 한다. 사실은 absolutely converge 한다까지 얻을 수 있다는 것이 바로 바이어슈트라스 M test였습니다. 그래서 이 증명은 이 바이어슈트라스 M test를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짐작하겠지만 지금 요 녀석을 우리가 저 위에서 FNG라고 놓을 거거든요. 그래서 FNG의 크기를 계산해 보도록 하죠. 그래서 우리가 조금 이따 요 계산을 해봐야 돼요. 근데 이 계산을 하기 위해서는 앞선 증명 시작은 똑같아요. G1에서 absolutely converge 하니까 아까도 이거 활용했죠. 그래서 요 녀석이 수렴한다. 네, 아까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G 빼기 G0의 크기가 R1보다 작거나 같다. 네, 여기까지도 똑같아요. 아까 여기 지금 작은 원에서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요 값은 지금 절대값 AN 곱하기 G 빼기 G0의 n승. 네, 여기까지도 똑같고요. 그런데 아까 이 값보다 이 값이 더 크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요걸 이렇게 바꿔치기를 한번 해보죠. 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절대값 안으로 넣어주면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것과 이것의 차이점이 뭐냐면 왼쪽에는 G가 있는데 오른쪽은 G가 없어요. 그래서 uniform convergence를 설명할 수 있었던 거예요. 오른쪽에 지금 G가 없어요. 그래서 이 전체 요 값을 우리가 MN이라고 써보면 마지막 우리가 바라는 것은 이게 수렴하기를 바라거든요. 그런데 요 수렴한다는 것은 아까 첫 번째 가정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이어슈트라스 M test와 이 첫 번째 가정에 의해서 요 시리즈는 이 closed disk 안에서 uniformly converge 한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사실 근본적으로 이 증명과 책에 있는 증명이 똑같은데요. 사실 이 부분은 바이어슈트라스 M test의 증명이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고요. 우리는 바이어슈트라스 M test를 두 번째 증명에서는 활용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는 이 두 가지 증명을 모두 다 직접 써보면서 비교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증명한 건 두 개죠. 정리 5.3.1에서는 이 수렴 반경 이 내부에 있는 이 임의의 점에서는 항상 절대 수렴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수렴하는 이 반경보다 더 작은 원을 그려보면 uniformly converge 한다. 이 두 개의 결론을 잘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설명했지만 uniformly converge가 되면 뭐 연속성, 뭐 미분 가능성, 적분 가능성 그런 게 이제 보존이 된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다음 시간에 아마 power series가 좋은 성질을 갖는다는 것을 설명하는 방향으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